삶의 의미에 있어 한국은 가족보다 물질적인 가치를 더 추구하는 반면 캐나다는 여전히 가족을 최우선했고 이어 직업적 안정을 추구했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가 18일자로 발표한 세계 사람들은 어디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가 라는 조사 결과 17개 조사 국가 중 14개 국가는 가족을 지목했습니다. 캐나다는 가족이라 대답한 비율이 42%로 여덟 번째로 높은 국가여서 중간 정도에 머물렀습니다. 이어 두 번째로 큰 삶의 의미로 직업과 경력이 26%를 차지했으며 물질적인 복지, 경제적 안정, 삶의 질이 22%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19%의 친구, 18%의 사회, 13%의 자유, 12%의 건강 등이 꼽혔습니다. 물질적인 복지, 경제적 안정, 삶의 질에는 여기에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돈과 원하는 것을 충분히 영위하며 기본적인 삶을 살며 안전하고 안정되게 느끼는지가 포함됩니다. 반면 한국은 물질적인 복지 등이 가족보다 더 중요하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물질적 복지 등이 의미가 있다고 대답한 비율은 19%에 불과했습니다. 이어 건강이 17%, 가족이 16%, 자유와 사회가 각각 8%, 직장이 6% 등으로 나왔습니다. 이를 봤을 때 한국은 삶의 의미에 대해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시아 국가 중 대만만 가족에 대한 의마가 38%로 높을 뿐 일본이나 싱가포르도 이 6%와 29%로 다른 서구권 국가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물질적인 복지 등의 의미를 둔 비율은 높은 국가 순위로 보면 스페인이 42%, 네덜란드가 33%, 이탈리아가 29%, 벨기에가 25%, 오스트레일리아가 22%, 그리고 캐나다도 싱가포르와 함께 22%로 한국보다 높았습니다. 캐나다는 상대적으로 자유에 대한 의미가 17개 국가 중 세 번째로 높게 나왔습니다. 조사 대상은 한국을 포함한 17개 선진국으로 호주, 뉴질랜드, 스웨덴, 프랑스, 그리스, 독일, 캐나다, 싱가포르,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일본, 영국, 미국, 스페인, 대만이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2월 1일부터 5월 26일까지 성인 1만 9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및 심층 면접 병행으로 진행됐습니다.